이제 대림의 마지막 주일을 맞이합니다. 시간이 촉박하지만 이해를 돕기 위하여 말씀에 대한 몇 가지 배경을 설명해야 하겠습니다. 메시지는 한 가지입니다만 이를 아하즈 왕과 약속의 유산에 대하여 그리고 지금껏 오해되어 온 내용을 포함하여 이 메시지를 드리고 싶습니다. 성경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주의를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하즈 왕은 남유다 열두 번째 왕이었는데요. 스무 살에 즉위해서 십오 년 동안 통치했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의 왕은 쿠데타로 정권을 잡은 페카였습니다. 문제는 오른쪽에 있던 아시리아라는 강대국이 자꾸 위협을 가했다는 데 있었습니다. 군부 출신의 페카는 저항했지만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람과 동맹을 맺고 아시리아에게 저항합니다. 그리고 남쪽에 있던 남유다 아하즈 왕에게도 동맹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아하즈가 잔대가리를 굴려보니까 잘못 발을 들여놓았다가는 몽고군에게 쫓기는 금나라 꼴이 날 것 같았습니다. 하여 아시리아에게 오히려 붙었습니다. 이에 북이스라엘 왕은 얼마나 열받았던지 대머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람 왕과 함께 남유다를 침공합니다. 쿠데타로 권력을 잡은 페카에게 아하즈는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아하즈는 싸울 때마다 개작살이 났습니다. 게다가 힘이 다 빠진 사자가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지금 이스라엘에게 당하고 있는 팔레스티나의 조상인 당시 팔레스티나가 옆에서 쳐들어옵니다. 지금 이스라엘에게 당하고 있는 팔레스티나 사람들은 당시 팔레스티나가 남유다를 유린한 이 성경 대목을 좋아합니다. 동쪽에 있던 에돔도 침공합니다. 출애굽 당시 에돔이 얼마나 당했습니까? 타임머신을 타고 역사를 새로 쓰고 싶으냐? 그달, 그들은 유다를 있는 대로 약탈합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아하즈는 아시리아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이 뜨거랄 놈은 강 건너 불 보듯 합니다. 왕궁과 성전의 금을 모조리 긁어서 갖다 바쳤습니다. 그래도 움직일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신하들의 재산까지 몰수해서 갖다 바칩니다. 그제서야 움직입니다. 안 그래도 침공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고맙게도 북이스라엘은 침공할 명분을 제공했던 것입니다. 아시리아는 군대를 이끌고 아람왕 르신을 다마스쿠스에서 죽입니다. 페카는 모든 지역을 잃고 수도 사마리아만 겨우 지키고 있다가 마지막 왕이 된 부하장수 호세아에게 살해당합니다. 이 호세아도 이집트의 손을 잡고 저항하려다 나라가 멸망하는 것을 지켜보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강제로 이주를 당합니다. 이스라엘의 열 지파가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 민족과 신앙과 언어가 사라졌습니다. 겨우 살아남게 된 사람들도 아시리아와 피가 섞여서 혈통과 전통을 상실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이르기까지 그들을 개라고 부른 근거가 되었습니다. 한편 남유다도 그 고통에서 헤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 불행의 늪은 더 깊어만 갔습니다. 아하즈는 아시리아 덕분에 겨우 위기를 모면합니다. 그래서 다마스쿠스에 입조합니다. 티글랏 필레세르 삼 세에게 머리를 조아리죠. 거기서 그는 왕궁의 화려함과 힘에 짓눌립니다. 그리고 야훼 하느님보다 더 힘이 세고 위대한 그들의 신에게 자기 운명을 맡깁니다. 이스라엘의 주 하느님은 양산장에 가서 신도들을 뽑으시오라고 내뱉고는 개종을 해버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개종한 이스라엘의 왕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에 역사가들이 아하즈를 일컬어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기록했습니다. 남유다의 왕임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의 왕이라고 없던 사실을 기록합니다. 상세한 것까지 낱낱이 기록하던 사관들이 말이죠. 이자에게 오늘 하느님께서 너 자신을 위하여 표징을 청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그는 저는 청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시험하지 않겠습니다라고 마치 신심이 깊은 양 대답합니다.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생각이 나네요. 그에 의하면 꿈에 그리스도가 나타나서 대승을 거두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는 죽기 일보 직전까지는 세례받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청하지도 않은 표징을 이사야 예언자를 통하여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젊은 여인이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할 것이다 라는 예언입니다. 여기서 젊은 여인은 말 그대로 결혼하지 않은 젊은 처자를 뜻합니다. 정확하게는 그 태중에 아기가 들어선 적이 없는 처자를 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흩어져 있던 디아스포라 유다인들을 위하여 히브리 성경을 희랍어로 번역하는 과정에서 생겼습니다. 이를 셉투아진타 칠십인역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젊은 여인을 동정녀로 번역했습니다. 기독교가 아니라 유다교가 한 것입니다. 하여 신약 성경도 유다교의 전통을 그대로 이어받아 그 권위를 그대로 인정하여 동정녀로 기록했습니다. 본디 본문은 특별한 예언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젊은 처자가 아이를 낳는 것은 내년에 이 지구상 어딘가에서 지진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젊은 처자가 아이를 낳지. 그러면 누가 아이를 낳습니까? 그리고 이 아이가 아기 예수를 가리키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당시 상황만을 가리키는 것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이를 제자들과 교부들이 찾아냅니다. 그리고 아기 예수와 마리아에게 적용시키죠. 동정녀가 아이를 낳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천만에요. 아하즈는 신앙을 때려치운 왕입니다. 아무 근거도 없지만 그렇게 연결시키자 이야기가 성립되었고 지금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독서로 넘어가 봅시다. 오늘 사도 바오로께서는 참 많이도 씨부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은혜를 받았던지 바오로는 구십 개의 단어로 된 한 문장으로 로마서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은혜 받지 못한 어떤 사람이 로마서를 읽다가 숨이 막혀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제이 독서자가 죽는 일이 없도록 쉼표를 넣어준 것입니다. 이리저리 장황하게 말합니다만 핵심은 성경에 기록된 것으로 동시에 예언자들을 통하여 전해진 약속의 유산으로서 그리스도가 다윗의 후손임을 밝히고 그분으로부터 상상할 수 없는 은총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역시 복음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마태오는 출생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기보다는 쭉 이어져 오는 구원 역사의 한 토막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출생에 대한 비밀은 루카가 맡았습니다. 대신 요셉은 자기가 개입한 적이 없는 사생활을 받아들여야 하는 난관에 부딪힙니다. 이 이야기는 언젠가는 꼭 해드려야 할 내용이 되겠습니다. 성경은 그를 의로운 자로 기록하고 있으나 왜 의로운지는 잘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가 마리아와 태중의 아기를 받아들인 것은 의로움과는 상관없고 자신의 족보와 가문, 가문과 관련되어 있는 아픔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지푸라기 하나라도 잡고 싶은 처지에 놓여 있었는데 꿈속에서 놀라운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꿈속에서라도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실낱 같은 그 꿈이 현실이 된 것입니다. 그의 집안은 우리로 따지면 매국노 이완용의 집안과 다를 바 없었거든요. 충격받으셨나요? 아니, 그보다 더했습니다. 그의 집안은 족보에서 지워진 저주받은 집안이었습니다. 다윗의 후, 자식이 솔로몬과 나탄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아들 솔로몬에게 왕통이 이어지지만 그 집안은 저주를 받아 영원히 지워집니다. 그 후손이 요셉입니다. 그리고 나탄의 후손이 왕통을 이어받지 못했지만 왕통이었죠. 이게 마리아의 족보입니다. 그래서 어느 쪽도 다윗의 후손으로, 후손이라고 말할 수 없었고 그 권위를 행사할 수 없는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주받은 집안의 출신인 이 요셉은 한평생, 아니 영원한 고통 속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감동적인지를 다음에 따로 말씀을 드리겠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요셉은 꿈속에서 들어온 제안조차 거절할 수 없는 절박한 처지에 놓여 있었습니다. 게다가 그가 처한 상황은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이삭 희생제사와 다르지 않았고 아브라함의 딜레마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마리아와 아기 예수를 받아들일까 말까 하는 순간에 아브라함이 이사악을 바칠까 말까 하는 그 고민과 대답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절박함은 하느님도 마리아도 아기 예수도 모두 마찬가지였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필요로 했습니다. 어차피 각자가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기 때문에 요셉 또한 모험을 감행합니다. 이 사건 한가운데 바로 다윗의 자손 요셉아라는 말이 뇌관을 터뜨립니다. 생각나십니까? 자케오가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는 그 말 한마디에 변했다는 점 말입니다. 하여 이 말도 단지 꿈속에서 나불거리는 천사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요셉의 가슴 속에서 영원히 녹을 수 없었던 거대한 빙하를 녹이는 따뜻함이었습니다. 구세사에서 가장 많은 눈물을 흘린 두 사람을 뽑으라고 하면 다윗과 요셉을 뽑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 사람은 후회로 인한 눈물을 끊임없이 쏟아냈고 다른 사람은 어쩔 수 없는 절망과 동시에 감동의 눈물을 비처럼 쏟아냈습니다. 그 절망과 저주를 풀어준 말이 바로 다윗의 자손 요셉아라는 말이었습니다.
역사에서 저주받았고 족보에서 지워졌던 자신의 가문이 새롭게 부활한 순간이었고 나아가 새 역사의 장을 채우는 첫 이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여 요셉은 젊은 처자가 아이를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여라 라는 너무나 일상적인 예언을 인류 구원을 위한 위대하고도 영원한 예언으로 바꿔치기 했던 것입니다. 마치 에사오의 옷을 걸친 야곱처럼 말입니다. 이로써 그는 자신과 자신의 가문 그리고 구세사의 가문이 감당해야 했던 이중족보의 딜레마를 기가 막히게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그에게 쏟아진 하느님의 은총이었습니다. 하여 본문은 역시 허우적거리고 있는 우리 각자에게 묻고 있습니다. 요셉이 마리아와 아기 예수를 받아들였듯이 우리 각자도 우리 인생에서 그분의 계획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라고 말입니다. 고통 한가운데에서, 눈물 한가운데에서, 절망 한가운데에서 들어오고 있는 하느님의 그 제안 말입니다.